오늘 아침은 동구에서 먹었어요. 동구에서.
콜.
저 하늘데코 사장님이 사주셨어요.
하프.
콜.
동구에서 먹었어요.
바꿔.
아, 이제 오늘은 다솜, 다솜도배방? 다, 다솜도배에서 얻어먹었다 해야 되나? 아무튼 제가 아침에 볼일 보러 나와서 아침 좀 얻어먹었습니다.
콜.
그 배가
아싸, 장땡.
장사.
불러가지고 점심도 못 먹고, 어, 또 네 시 되니까 또 출출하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까자 부스러기 먹는다고 제가 지금 배는 부르고 헛배는 부르고 오늘 점심도 못 먹고 저녁도 아직 안 먹고 좀 아리까리하게 있습니다.
죽어. 하프.
하프.
콜.
어제는
일곱 끝.
세륙.
한잔 했지. 처제가 폭탄을 말아주더라고요. 폭탄 시원하게 한 두 잔 먹었습니다.
캡. 뒤져보라.
아인겨, 아닙니다. <laughs> 좋아요가 서른 개 되면 퀴즈 하나 더 나갑니다.
하프.
어이구야, 내 미안합니다. 내 이거 뭐 수다 떤다고 게임 못 봤다. 구였는데, 아, 아까워라, 씨.
하프.
캡.
못 먹어도 고.
야, 이거 파티 크네.
바꿔. 장이야 장땡.
일삼 광땡.
야, 장땡과 광땡. 굉장하다.
하프.
하프.
구는, 야, 더블 하프는 피할까?
죽어. 하프.
이 양반 지금 열이 받, 받았는 것 같은데, 왜 그러지?
콜.
화가 나셨네. <laughs> 배팅이 불이 붙었어.
셋.
하프.
오, 이야, 받을 수 있나? <laughs> 야, 굉장하네.
두 장짜리.
가보였네. 와, 이 양반 무섭다. 가보 들고 저렇게 달게 드나?
하프.
구, 구상피가 왔으니까 받아보이시다.
하프.
아이고, 이 양반은 돈도 없음스러워. 배팅은 어지, 어지게 하네, 어지게.
딱딱 좀 붙으면 좋잖아.
한번 물 때 시원하게 먹겠다, 이 말이지.
캡.
가소서 없다.
죽어. 죽어.
장땡, 가보, 독사. 야, 잘 가시오.
캡. 오케이, 콜.
콜. 하프.
어허, 하프가 나와버렸네.
다이. 오케이, 콜.
콜. 좋다, 좋다.
서서.
하프.
Die.
쫄림 죽던가.
콜.
아이고야, 미안합니다.
땡.
아이고, 이거 축하해줘야 되는데, 내 돈, 내 돈. 땄는 거 다 잃었다. 나도 한번 따자.
하프.
화가 난다, 화가 나.
하프. 나
올리고.
콜.
야, 이번 판 크다. 제발. 이번 판 크다. 제발 내가 먹자. 난 모르겠다. 내가 먹을 거다.
콜.
받아라.
구삥.
받아라. 감사합니다.
라고 져주는 거 아니죠?
호호. <laughs> 이야, 우후.
하프.
아이고, 좋아라.
나 죽을게.
콜.
아, 땀이 질질 나네. 우후.
하프. 못 먹어도 고.
그래, 가라.
콜.
올인 가버려.
이 정도는 삥. 멍통.
가보.
속상해하지 말라고요.
감사합니다. <laughs> 아,
콜. 나 죽을게.
아,
이 정도는 봤죠?
받아요.
오늘 섰다는 재밌구만.
역시 딱 붙더라니까.
하프.
이 정도는 봤죠?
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세리.
오케이.
여덟 개만 더 있으면 제가 이 차 이벤트 가겠습니다.
광땡.
일단
하는 거
이 방에 물이
어, 레몬님은
아니겠어?
많다고 하던데요.
어, 적어 놓으셨구나. 축하드립니다. 당첨되셨어요.
하프. 나 죽을게.
아침부터 술안주를 주문해 놓으셨더라고요. <laughs>
바꿔.
이 정도는 봤죠?
깜짝 놀랐네.
긴장들 하십시오.
호호.
하프.
아이씨, 쫄려서 못 가겠다.
Die.
다이.
나는 못 간대.
여덟 끝.
와, 갔어야 되네. 나 참가 안 해. 취소. 너 둘이 해라.
원래 배는 게 없는 놈이야.
올인. 올인. 야, 받았어, 받았어.
다섯 끝.
<laughs>
있어요?
죽어요.
빙.
빙.
이번 판은 여기까지.
콜.
음, 하프.
하프.
오케이. 하프.
콜. 장삥.
콜.
구사.
먹고 더블로 가야 되네. 자, 세 개만 더 좋아요가 눌러지면은 서른 개가 됩니다.
이야, 이거 스릴 있네.
오케이. 하프.
하프.
오케이. 콜.
장삥.
감사합니다.
라고 져주는 거 아니죠?
우후. 오늘 돈이 막 굴러 들어오는구나. 삼백구 원.
하프.
Thank you so much.
오케이. 콜.
콜.
음, 체크.
딱딱 좀 붙으면 좋잖아.
나 죽을게.
죽어.
다이.
Die. 네, 방에 노려보자.
일곱 건. 멍구사였구나.
그러던가.
하프.
콜.
이 정도는 봤죠?
콜. Half. 콜.
콜. 콜.
받아.
<laughs> 딱딱 좀 붙으면 죽어. 좋잖아. 죽어.
이번 판은 그만.
야, 이제 한 번만 더 눈 지르면 되는데, 좋아요 한 번만 더 눌러주시면,
콜. 알리.
좋아요 한 번만 더 눌러주시면 됩니다. 좋아요를 한 번만 더 누르시면은 인자는 이 차 이벤트 진행됩니다.
오케이.
콜, 콜. 긴장들 하십시오.
하프 때려야 된다.
Die.
Die. 하프.
오케이. 콜.
멍텅구리 사고.
이것이야말로 내가 삼백억으로 다시 올라갈 수 있는, 다시 올라갈 수 있는 기회다.
이야, 이거 스릴 있네. 딱딱 좀 붙으면 좋잖아.
콜.
죽어, 여섯 끝.
일곱.
아, 한 끗 차이로 졌네.
Half.
Die, 죽어.
Half.
제가 오늘 네 시쯤에 일어나서 먹지 않은 음식을 찾아주시면 되겠습니다.
오케이. Half.
야, 칠땡이 광땡 올인할 만하네. 자, 제가 먹지 않은 음식을 찾아주시면 됩니다.
죽어, 죽어.
자, 정답 발언 기회는 단 한 번이니까 신중하게. 야, 이 양반 지금 연달아 두 번 삼팔광땡이지. 이 양반이 지금,
Die.
슬슬 이 정도는 봤죠?
Quarter.
이 정도는 봤죠?
오케이. 콜.
이야, 이게 무슨 일이고.
쿼터, 죽어.
Die.
돼야지.
야, 이 양반들 어떻게 알고 다 죽냐. 하프를 쳤어야 되나. 팔땡이었는데 지기는데. 하프.
하프. 이 정도는 봤죠?
태영님 어서 있어.
죽어.
어, 이야, 이게 무슨 일이고.
쿼터. 붙으라니깐.
콜.
다 덤벼! 삼팔 광땡!
독사.
감사합니다.
<laughs> 이 맛에 섰다 하는 거 아니겠어?
우후, 삼백이십오. 자, 또 광땡이 나올란가?
하프.
또 나올란가? 광땡, 광땡. 이야, 죽이네.
역시 딱 하프. 붙으라니깐.
Die. 콜.
일삼 광땡이요.
감사합니다. 광땡입니다.
이 맛에 섰다 하는 거 아니겠어?
<laughs> 아이고, 좋아라. <laughs> 또 광땡이가, 또 광땡.
하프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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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광땡이가.
콜.
야, 이거 큰일 났다, 인자. 크대, 팔십억이대.
<laughs> 딱딱 좀 붙으면 좋잖아.
나, 나는 더 못 해오겠다.
원래 배는
이 양반이 십이억을 말아. 콜.
이 정도는 봤죠?
콜.
여섯 끝.
일곱.
아, 이 양반이 일곱 끝이네.
어.
안 돼!
내 돈! 아, 일곱 굿으로 잡섰네.
하프.
오케이, 콜.
아씨.
Die, die. 이 정도는 봤죠?
오케이, 콜.
죽어.
사사. 오케이. 오케이, 콜.
돈이라도 좋다. 후원이 많네, 오늘. <laughs>
겠습니다.